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세 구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상에서 봤듯이 지난주는 어린이 주일로 드려졌죠. 그래서 왜 주차장에는 푸드코트를 열었고 또 각 소그룹 방에는 이 방탈출 방으로 꾸며가지고요, 우리 아이들, 우리 차세대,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그 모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느꼈던 주였습니다. 저는 참고로요, 어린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들과 노는 것 너무 좋거든요. 막 이렇게. 근데 이제 어린아이들과 놀 때면 항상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이들이 막 심심해하거나 뭔가 먹고 싶으면 제가 이럽니다. 숨바꼭질하고 싶은 사람! 그러면 아이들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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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사람! 그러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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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이렇게 너나 할 것 없이 막 자기가 하고 싶다라고 저한테 오거든요. 이게 어린아이들의 특징 아닐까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단순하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표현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 듣고 싶은 사람! <laughs> 보통 이런 반응이에요. 그러면 저요 저요라기보다는 아, 저 사람 뭐지? 왜 저러지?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게 당연하죠. 왜냐하면 어른은 어린이와 다르게 점잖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의 만남 가운데에 좀 점잖고 차분하게 있는 게 어른의 특징이고, 반대로 어린아이들은 막 격한 반응을 보이죠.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서까지 우리는 어른의 모습으로 되게 점잖게 있지는 않은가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반응은 더 커지는 게 아니라 점잖게 되고 또 메말라가는 모습을 보곤 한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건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요, 마지못해서 해야 하니까, 예배 안 드리면 뭔가 찝찝하니까 그런 마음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무한한 은혜에 반응하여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반응하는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요, 함께 읽은 이 마가복음 3장의 말씀을 갖고 복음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한번 질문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가장 복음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한번 속으로 떠올려 보실래요? 지금 가장 복음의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물론 한 명씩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 머리 가운데 생각이 나죠. 근데 오늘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 가장 복음이 필요한 사람은 나다. 나 자신이다. 팀 켈러 목사님이 그런 유명한 말을 하셨잖아요. Christians need the gospel as much as not Christians do. 비기독교인들이 복음이 필요한 만큼 기독교인들도 복음이 필요하다. 그러니까요, 지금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저, 각 처소와 각 환경과 달리 온라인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누구보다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우리 모두에게는요 영적인 건망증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무리 우리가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다 하더라도요, 뒤돌아서면 까먹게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복음으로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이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부르신 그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마가복음에만 기록된 특별한 첫 번째 된 이유와 목적이 있거든요. 오늘 본문 14절 상반절만 한번 볼까요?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셨어요. 이제 너희들은 사도야. 그러시면서 이들에게 미션을 주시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뭐라고 첫 번째 이유가 나와 있습니까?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요.
Accompany him so that they might be with him. 여러분, 이게 복음이거든요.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부르신 이 시점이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마가복음 1장에 보면요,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거든요. 시작하시면서 더러운 귀신에 들린 사람을 고쳐주세요. 시몬의 장모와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던 나병 환자도 고쳐주시고 중풍병자도 고쳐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니까 이게 막 소문이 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막 사방에서 막 몰려드는 거예요. 오늘날 같은 경우에 비유를 하자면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그 장면이 우연히 카메라에 찍혀서 소셜미디어에 올라왔는데 막 2천만, 3천만 조회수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예능에서 막 모시려고 그래요. 사람들이 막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일로 와주세요. 물이 딱 들어왔네? 이제 노져야 돼. 그런 가운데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었잖아요. 그러면요, 이런 제자들 안 불렀을 거예요. 되게 실력이 있고 사회적으로 지위 높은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야, 이제 물 들어왔으니까 야, 사역 좀 더 크게 더 벌리자, 멋지게 하자, 그러면서 막 일을 줬을 거예요. 베드로와 안드레 부르면서 야, 너 어부잖아, 갈릴리 출신이잖아, 갈릴리 출신에 있는 어부들 다 불러와. 마태에게 야, 너 세리잖아, 세리장 불러오고 너희 가족들 불러오고 우리 이제 뭔가 좀 해보자. 이렇게 제자들에게 일을 줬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예수님이었다고 한다면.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 제자들이 전도도 해야 되거든요. 가르쳐야 되거든요. 귀신도 내쫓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하기 이전에 무엇 때문에 불렀다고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함께 있게 하려고. 여러분, 이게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왠지 아세요? 예수님의 관심은요, 우리가 얼마나 멋진 삶을 사는가, 우리가 얼마나 멋진 사역을 하는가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교회에 자주 모여서 봉사를 하고 세상에서 정말 치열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예수님의 관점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어요? 나에게 있어요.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있고 싶어 하시는 게 예수님의 첫 번째 되는 목적이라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그런 기쁨과 평안과 자유를 누리는 게 예수님의 관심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저는요, 이 구절, 예수님이 12 제자를 부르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게 하려고 부르셨다, 이 구절을요 되게 늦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전도사 이 초년 시절에, 제가 이제 좀 이제 11년째 됐거든요, 사역한 지. 근데 초년 시절에 이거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정말 소위 말해서 땅바닥을 기면서 정말 열심히 사역했어요. 철야기도 매일 했죠. 새벽 예배 매일 했죠. 뭐 봉사할 것 없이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초년 전도사이니까 인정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그래서 어떤 행사가 있으면 우리 청년들을 막 동원하려고 막 전화하고, 너 왜 안 나와? 너 안 나오면 천국 못 가! 막 이런 협박도 하고. 죄송합니다. 네? 사역이 제 뜻대로 안 되면 막 청년 리더들 불러가지고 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세상 살아갈래? 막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까? 무엇을 위해 사역했습니까? 이건 복음이 아니에요. 왜 아닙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왜 부르셨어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먼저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자격도 조건도 없이 그저 자기와 먼저 함께 있게 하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 부르신 이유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부르셨겠습니까? 우리가 뭔가 잘나서 부르셨겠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자격 없어요. 우리는 조건에 충족하지 못해요. 노력하고 노력해도 그 조건에 맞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우리를 부르셨다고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왜요? 자기와 함께 있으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이 갈라디아서 시리즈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배우는 복음은 뭐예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노력을 해서 구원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자격이 없음에도 부어주신 그 은혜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 라는 게 복음 아닙니까? 어떠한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에게 먼저 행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이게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잘할 때요? 우리가 자격이 있었을 때요? 아니에요. 진노의 자녀였을 때부터, 잘하는 거 하나도 없었는데 그때부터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 예배를 포함하여 기도, 큐티, 찬양, 또 세상에서 맡겨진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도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배웠지 않습니까? 이게 복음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모두 다 나이와 상관없이 영적인 건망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들었는데 까먹고, 오늘도 들었는데 또 자꾸 복음에 뭔가 얹으려고 하고, 오늘도 들었는데 자꾸 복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도 새롭게 복음으로 돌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의 구원이 나의 행함이 있지 않고 오직 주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깨달은 저도요, 복음으로 새로워지지 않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보다 사람의 칭찬에 목 매달아요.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칭찬받고 싶은 거예요. 왜요? 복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까먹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했던 이 기도가 너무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 한번 볼까요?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한없고 넓으며 얼마나 깊고도 높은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느 누가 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랑을 체험하여 하나님의 충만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높고 크고 깊고 넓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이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 복음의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먼저는 나라는 거예요. 나.
교회의 축복과 또 성도님들의 많은 사랑의 빛 가운데에 지난 월요일 날 목사 안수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목사님이 되셨으니까 어떻냐? 어떤 변화가 생겼냐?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냐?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네. 목사 안수 이제 받으러 이제 강단 위에 올라가서 무릎을 딱 꿇는데 목사 안수 이제 손을, 목사님들 안수위원들이 제 머리에 손을 딱 얹었는데 예수님의 세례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늘문이 쫙 열리고 성령의 비둘기가 저 머리 위에 앉아 있고 저 하늘을 보니까 천군 천사가 막 할렐루야 막 이렇게 호 막 그런 홀리 모먼트가 막 내리고 갑자기 하늘에서 큰 소리가 들리는데 규석아 가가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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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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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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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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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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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한다 기뻐한다. 이러한 특별한 경험 없었어요. 아예 없었어요. 너무 평범했어요. 뭐야 이게? 그런데 이런 마음과 비장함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마음이냐면, 야, 내가 목사 안수 받아도 되나? 야, 내가 아직도 복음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내가 해도 되나? 아직도 사역의 사자도 모를 텐데 야, 내가 해도 되나? 막 그런 두려움이 막 제 마음에 몰려오는데요. 그 다음에 비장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지금도 모르니까 복음에 목숨을 걸자. 저번에도 몰랐고 앞으로도 모를 테니까 복음에 더 목숨을 걸자. 이런 비장함이 생기더라고요. 하물며 우리 모두가 복음을 조금 안다고 해서 끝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은요, 기독교 입문이 아니에요. 기독교 개론이 아니에요. 크리스천 101이 아니에요. 복음은 기독교 그 자체라는 거죠. 복음은 그 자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단 한 번의 제사로 말끔히 해결하신 그 복음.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라는 복음. 그래서 어떠한 인색함이나 마지못함이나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하는 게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에 죄송하지만 지금 억지로 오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오늘 예배 안 드리면 야, 하나님 나 벌 주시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러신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먼저 먼저 성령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지면 전도도 자연스럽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귀신을 쫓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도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제 12 제자들을 부르시잖아요. 12 제자들 이름 쫙 보면요, 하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어요. 마치 저 같아요. 투박하고 부족하고. 그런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사랑이 부어졌잖아요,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신의 목숨을 누구에게 바칩니까? 예수님에게 바치잖아요. 좀 해, 이게 아니에요. 십자가를 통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그 제자들에게, 다 도망갔었잖아요, 제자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셨을 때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이 그들 마음 가운데 부어졌을 때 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을 전하잖아요. 감옥에 가도 핍박을 받아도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했다라는 것이죠. 바라고 기도하는 건 우리 허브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요, 먼저 어떠한 일을 하기보다요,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먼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에 대하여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틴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자신의 책 로마서 주석책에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율법의 행위는 은혜를 낳는 게 아니라 마지못함을 낳는다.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아요. 율법의 행위, 내가 해야 되니까 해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은 기꺼이가 아니라 감사가 아니라 자유가 아니라 마지못함을 낳는데요. 저는 미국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이민을 갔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인정이 필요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이번에 목사 안수 연수를 받으면서 인성검사를 했어요. 인성검사까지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야, 내가 인성이 안 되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었는데, 뭐 인성검사 두 가지를 했는데 그 두 가지에 장애 부분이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 인정 욕구에 대한 장애였더라고요. 근데 이해했어요. 왜냐하면 미국에 이제 어렸을 때 이민을 갔기 때문에 부모님은 다 두 분 다 맞벌이로 일하셨기 때문에 새벽에 나가서 저녁 늦게 오셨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하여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에서도 적용이 되니까 교회를 가는 이유가 내가 사랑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을 받기 위해 갔던 거예요. 그래서 실수하지 않아야 되고 잘해야 되고 내가 뭔가 구원을 이루려고 막 힘을 줬던 제가 있었는데, 규석아, 너는 아무것도 안 해도 나 그냥 너 사랑해. 이게 머리에서 마음으로 믿어지니까요, 더 열심히 하거든요. 하나님의 일 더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제 안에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감사가 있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그 예수님이 나에게 뭔가 일을 먼저 맡기시려고 부르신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있고 싶어서 날 부르셨구나. 이 첫 번째 단추가 끼어지니까 나머지 부분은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 바라고 기도하는 건요, 우리 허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일터와 어떤 그 곳 가운데에 먼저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두 번째, 세 번째 목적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누가 복음이 가장 필요할까요? 누가 예수님의 복음이 가장 필요할까요? 나예요, 나. 우리 자신이에요. 아니요, 좀 더 과격하게 이야기하자면 여기 서 있는 목회자들이 제일 필요해요. 예수님의 은혜, 그 복음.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 복음을 오늘도 매일매일 알아가게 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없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복음 더 알기 원합니다. 나를 부르신 그 예수님, 나에게 어떤 일을 시키시려고 우리에게 일을 던져주신 분이 아니라 먼저 우리와 함께 있겠다 하시는 그 예수님의 복음을 더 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괜찮으시다면 우리 다 같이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더 원합니다 찬양하시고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